꾀임 뭐야? 케인 형님이야? 아니지? 케인님이야? 근데 케인님 많이 이겨봐서. 아 근데 케인님 잘생겼더라, 그지? 아 무빙 좋아. 빠지면 그냥 백복 만성해. 여기! 아 무빙 좋아. 근데 난 케인님 같은 사람 보면 답답해. 왜 잘생겼는데 이때까지 캠을 안 켰지? 이런 생각 든단 말이야. 실력 방송도 캠 키면 더 좋아. 방송이라는 게 캠을 켰을 때 뭐 한 번씩 부끄러운 플레이 했을 때 있잖아. 못했을 때 그때 표정 짓는 게 재밌단 말이야. 수찬이는 캠을 왜 킨지 모르겠고.
왜 이렇게 땡땡땡?
돌아봐. 아씨. 안녕하세요. 깨냐? 와 이걸 깨?
너무 맛있어요.
킬각이 너무 매서워서 살 수가 없지. 그리고 바로 다이브. 뭐 짧긴데. 이게 정신 못 차리지 랭가 하면. 넉넉길만 해. 그게 누가 다이브 각이라 생각하겠어. 두룬 두둔 씨팔. 모르겠다. 한 대만요. 아 근데 우리 팀 왜 이렇게 따로 노냐. 아 너무 못해. 아 이렇게 걸면은 씨발 이걸 우리가 어떻게 싸워. 야 이 비에고부터. 아니 우리 이렇게 정글로 빨려 들어가면 답 없어. 와 이거 진짜 개 다행이다. 여기서 싸움 걸면 어떻게 일 차도 있는데 타워가. 엔간한 실수는 뭐라 안 하는데 방금 판단은 진짜 너무 똥구더기 판단이라서. 어, 뭐야? 어, 방금 보였는데 여기? 귀신인가? 아니 여기서 싸우면 우리가 진짜 안 좋다니까? 아 나이스. 아 이거 끌었으면 더 좋았는데. 난 살아간다. 안녕. 우리 노플 할 건 다 했다.
기마띠 이겼다리님 열 개 다이.
싸움을 너무 안 좋은 위치에서 한다. 아, 아이 탱탱아, 수준이 안 맞는 걸로 뭐라 하지 마.
아앙 기마띠 소 비쿠.
네 수준이 너무 높아. 내가 수준이 높은 건데 우리 팀의 수준을 모르고. 봐 우디르. 그래 그럴 수 있다. 너의 수준이다 그게.
제일 문제야.
왜 죽였어?
누구? 쓰레쉬? 쓰레쉬 이 새끼 목줄 걸렸길래 씨발 그냥 바로 총 쏴서 죽여버렸어. 이네. 클레드 잘하는데 왜 비에고 하냐고? 오버워치도 재밌고 lol도 재밌는데 lol 하잖아. lol이 더 재밌어. 아야 아파요. 도망가면 되는데. 카르마나 쉴드 좀. 이속 좀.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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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빨리도 준다 이 새끼. 아 방풀 씨. 와드라 해보지. warding? 일로 빼고 있는데 나한테 난리네. 아 그래요? 방송하면 피해의식이 좀 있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음 쏘리요. 나 우리 하나 볼게. 음 들어가. 꺼져. 우리 하나 딜 하나도 못했어. 음, 나가 뒤져. 음 너네 존나 약해. 나가 이 새끼 좀. 뭐하노니? 나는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그렇게 도망가니? 네?
별로인가요?
네?
별로인가요?
개새! 야, 사슬해 사슬해 사슬하라고. 네?
별로인가요?
이제 바로 가. 아, 먹으면 돼. 먹다가 오리 하나 딱 이렇게 걸면은 오리 하나 뭐 존냐 없잖아. 공짜잖아 이거. 이게 어렵냐 얘들아? 십팔
아앙 기마띠 이디어짜리님 다섯 개 나이사.
탑차이 탑차이 야야야. 탑차이 탑차이 야야야.
발사 합차이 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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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리. 야 디르야, 니가 빨리 사과했으면 나 뭐라 안 했어. 못할 수도 있는 걸로 뭐라 하는 게 아닌데. 아 너무 못해. 카이사가 우디르한테 지랄하는 게 잘할 때는 남한테 지랄하고 못했을 때는 아구창 닥치고 있으니까 내로남불이라고 카이사가 우디르한테 지랄하는 거네.
큐티에.
사과 한 방이 존나 중요하다니까 진짜 솔랭에서. 어제 술집 예술이야? 미안한데 열 시까지 방송했어. 어, 나 망했다 이거. 근데 어차피 이블린이 느려요. 어, 나 빼도 이러면? 아, 좀 끄지라 이블린아. 씨팔 누구 맛집인 줄 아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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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앙 기마띠 움플림 세 개 나이사.
<laughs> 아, 공이 없냐? 리안들이 쏠 수 있어! 어! 무시한 궁 뺏어서 찌찌 로켓 발사해야겠다. 찌찌 발사! 쏠 수 있어! 내 궁각이 더 좋았죠? 아, 이거 이블린 온다. 야, 나, 나 이블린! 이블린! 지켜줘! 집중하고 있어야 돼, 여기. 궁 뺐다, 궁 뺐다, 궁 뺐다. 궁 뺐다, 궁 뺐다, 궁 뺐다. 야, 지금 바로 쳐. 바로 쳐. 아, 치라고, 얘들아. 이블린 궁이 없다고. 그냥 싸우면 돼, 지금. 우 이블린? 여기. 싸우면 이겨. 여기. 이블린 궁 없어. 이블린 궁 없어. 이거만 잘하면 돼. 아, 살 수 있어! 쳐. 아, 존나 썼는데 나이스. 나한테 궁 썼어도 일단 먹었어. 나쁘지 않죠? 이거는? 이블린이 바로만 보고 있으면 이블린 궁극기로 스트레스 있는데 저를 봐서 이블린 궁 빠졌고, 이거 이블린 궁 없으면 얘는 아무것도 못해. 오른 궁도 없어. 이니시도 못 걸어. 싸우면 이길걸? 우리가? 이블린 궁 없으면 챔프 없다고 생각해야지. 싸우면 이겨. 봐봐, 이기잖아. 질 수가 없다니까 조합이. 싸우면 이긴다니까. 싸우면 이겨. 그렇지. 이블린 궁 없잖아. 그대로 점프 점프하고 poking하고. 그렇지. 딱 쳐. 그렇지. 계속 뭐다 뭐다 뭐다. 창, 창 맞추고. 일로 일로 못 빼게. 일로 못 빼게. 계속 따라가. 그래, poking해. 뭐야, 야수 너무 들어갔는데? 너무 너무 급했다. 아쉽지만 잡을만하다. 이블린 여기 있다. 이블린 여기 있다. 왜 이렇게 센 척하지? 왜 이렇게 센 척하냐? 다 죽는다. 아니, 존 또 약해 너네 다. 대면상 궁! <laughs> 대면상! 아우 커리! 커리 커리 커리! 아, 그러니까 보, 보이스피싱이 뭐 휴대폰 액정 나갔다고 엄마한테 전화해가지고 뭐 카톡 해라고 이렇게 했다고?
약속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
근데 엄마가 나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게 있네. 난 핸드폰 액정이 나갔다고 엄마한테 연락 안 해. 어.
엄마 혹시 온라인 상품권 해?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왜 이러니까 지금 상품권 좀 필요해서 그래, 이렇게 하는 거야.
엄마, 나는 엄마 카톡 와도 카톡 잘 안 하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그, 그러니까.
음, 일단 알겠어. 엄마는 방송 중이라서 게임해야 돼. 엄마 사랑해. 그럼 받지마.
어, 그래, 알았어. 이 새끼 이거 어떻게 하고.
그 새끼 그 뭐 어떻게 못한다 엄마. 그 중국에 있는 애들이랑 <laughs> 그런갑다 하고 넘어가.
그래, 알았어. 그래, 별일 없는 거지.
아, 별로 없어.
그래, 이상하다 했다, 내가.
이상하다니까.
어, 그래, 내, 그래, 그렇게 문자가 왔다니까. 액션 나온다고. 근데 번호가 이상한 거야.
어, 진짜.
전화하면 전화 받아.
어, 알겠어 엄마 사랑해.
어, 사랑해. 조심하고.
어, 엄마도.
어.
끊는다 했는데 더럽게 안 끊는다, 그죠?